안녕하십니까. 다르게 생각하는 한국철학사 이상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철학사에서 우리 공동체의 고유한 사유 형태라고 하는 풍류도적인 사상가 중에 한 분인 김가기라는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김가기라는 분은 우리나라의 문헌에는 기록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중국의 열선전에 나오고 중국에는 돌에 새겨져 있는 마애비, 김가기 마애비까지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문헌에는 아예 기록이 전해져 오지 않는데요. 조선 후기에 홍만종이라는 분이 해동이적이라는 글을 펴놨습니다. 이분은 조선시대가 숭유억불 정책에 의해서 유교만을 국교로 삼으면서 그 유교에 배척되는 도교적인 거, 신선술적인 거, 불교적인 것을 배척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여서 그 유교에서 배척하고 있는 해동의 중요한 기록들을 모아서 해동이적이라는 글을 편찬했는데 거기에 김가기전이 실려 있습니다. 김만중 선생이 해동이적이 실은 김가기전은 신석 열선전에 실려있는 내용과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가기라는 선생은 당나라에 건너가서 당나라에서 진군과에 합격해서 진사가 된 분인데요. 신라에 돌아왔는데 신라에는 골품제가 엄격하기 때문에 자기의 재능을 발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도인 복장을 그대로 입고 당나라로 돌아갑니다. 당나라로 돌아가서 당나라에서 양생술을, 도가적인 양생술 복귀 수련을 했던 분인데요. 당나라 장안에, 당나라 수도인 장안의 종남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종남산이라는 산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울의 남산 정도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종남산은 해발 2804m인 산으로 2804m라면 우리나라 백두산보다 높습니다. 백두산보다 큰, 높은 규모가 굉장히 큰 산입니다. 거기 자오곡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자오곡에서 자오라는 것은 남북이라는 뜻입니다. 종남산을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협곡을 자오곡이라고 하는데, 자오곡을 통하면은 장안에서 바로 어디로 통하냐면은 한중으로 통합니다. 중국의 지도를 볼 때 가장 중심 지역이 한중인데요. 오늘날의 지명으로 얘기하자면 무한지방에 해당합니다. 장안에서 무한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종남산의 자오곡이라는 곳입니다. 김가기 선생은 신라로 귀국했다가 신라에서 푸드접 벗고 그대로 당나라로 되돌아와서 자오곡에 들어가서 신선수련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당시 당나라 황제가 선종이었는데요. 선종한테 표를 보냅니다. 선종이 깜짝 놀라죠. 표를 보냈는데 보니까 신김가기는 옥황상제의 부름을 받아서 영문대 시랑이 되기 위해서 내년 2월 25일 승천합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승천한다라는 내용의 표를 받은 황제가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이 사람이 승천한데 내년에 승천한다는 표를 받은 거예요. 얼마나 황당했어요. 그러니까 황제가 궁금해 죽습니다. 궁금해 죽어요. 그냥 비서를 보내서 몇 번이고 궁궐로 들어오라고 그럽니다. 궁궐로 들어오라고 그러는데 김가기가 끝끝내 안 들어가요. 한 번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황제가 궁금해 죽어요. 그 다음에는 비서관을 보내서 뭐라 그러냐면은 옥황상제가 보내주셨다는 조서라도 좀 보여줘라. <laughs> 그런데 조서 보여달라니까 김가기 선생이 그거는 그 관장하는 신선이 따로 가지고 올라가서 인간 세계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라고 설명을 했죠. 그러니까 선종이 궁녀 4명과 궁인 2명을 파견해요. 6명을 파견해서 6명을 김가기 숙소에서 같이 머물게 하면서 김가기의 일거수일투족을 자기의 보고하라고 얘기를 하죠. 궁금해 죽습니다. 그런데 열선전의 기록에 따르면 선종한테 표를 보는 것이 857년 12월이고 회에서 얘기했던 내년도 2월 25일이 되자 서기 858년 2월 25일이죠. 이때 되니까 오곡에 5가지 빛깔이 감돌고 하늘에서 풍악소리가 울리더니 옥으로 된 가마가 내려왔대요. 옥으로 돼 있고 깃털 장식으로 가득 찬 가마가 내려오더니 신선이 사람들의 많은 상관들의 부축을 받으면서 가마를 타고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속열선전에 실렸는데요. 그 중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중국의 구글이라고 할 수 있는 바이두에서 김가기를 검색하면은 그냥 쿨하게 이렇게 나와요. 우화승천한 사람이다. 우화라는 것은 깃털이 된다라는 뜻인데 사람이 깃털로 변한다는 뜻은 신선이 된다는 뜻입니다. 신선되어서 승천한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이 나와요. 우리나라에는 김가기라는 사람에 대한 기록인 아까 소개해드렸던 홍만중이 조선 후기에 편찬한 해동이적이라는 글 밖에는 김가기를 언급한 문헌이 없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1987년 6월에 종남산, 아까 말씀드렸던 김가기가 신선술을 닦았던 종남산에서 한 비석이 발견됩니다. 암각에다가 글자를 새긴 건데요. 중국 사람들이 이름 붙이기를 김가기 마비라고 붙였어요. 왜냐? 마비의 내용이 뭐냐면은 처음에는 두보의 시가 실려 있습니다. 찬월 1인 현단가라는 두 번의 시가 새겨져 있고, 그 다음에는 열선전에 실려 있는 김가기 전기가 깨알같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북송 때 만들어졌다 것으로 연대 추정이 되고 있고요. 두 사람 다 두보의 시에 등장하는, 두보의 시는 은둔한 친구한테 붙이는 시입니다. 은둔한 친구도 종남산 자오곡에 은둔했어요. 그러니까 김가기도 종남산 자오곡에서 양생술을 닦아서 신선이 되어 승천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두 시와 김가기 전과 두보의 시와 김가기 전이 연관성이 있죠. 둘 다 종남산 좌오곡에서 신선술을 닦아서 신선이 된 사람에 대한 얘기니까요. 중국 사람들이 이름 붙이기를 김가기 마애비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 비석은 1987년 6월에 서북대의 리즈친 교수 일행이 발행했습니다. 자오곡의 입구에서 남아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 가서 연구한다고 뭐 연구 핑계로 대고 중국 놀러 갈 거일 수도 있지만 뭐 무지 많이 가서 논문도 많이 나오고 이랬습니다. 김가기 선생이 신선이 돼서 승천한 거는 천하 사람들이 다 아는 일인데 홍만중의 얘기입니다. 홍만중이 이제 해동이적에서 김가기 전을 인용한 뒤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 사람들도 다 신선이 되었다고 인정하는 사람이 김가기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도교 서적을 금기시하여서 김가기 이름조차 모르니 이것은 부끄러울 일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선에 대해서 승천했다는 얘기를 했다니, 황당한 얘기를 하다니 이렇게 분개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황당한 얘기를 유튜브에서 함부로 얘기해야 되겠느냐 이렇게 비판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성경에도 승천했다는 얘기들이 뻐젓이 기록이 되어서 성경이 인쇄되고 있죠. 열왕기상에 엘리야가 하늘에서 내려온 병거를 타고 불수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라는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 기록은 뻐젓이 돌아다니면서 우리나라에서 신선술을 닦아서 승천한 김가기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를 기록에 남긴 게 안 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김가기도 풍류도를 익혔던 사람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나라에서 과거에 급제할 정도로 유학을 공부했지만 유학에 매몰되는 게 아니라 유학도 공부하면서 도교의 신선술도 같이 닦은 사람이다. 풍류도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김운경이라는 사람인데요. 김운경도 역시 당나라에 유학 가서 진궁과에 합격을 해서 진사배서를 지냅니다. 그런데 김운경도 귀국했는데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최치원, 김가기, 김운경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다 육두품입니다. 육두품이니까 신라에서는 진급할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한계가 있고 신라에서의 골품제가 너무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신라에서는 자기 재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신라의 골품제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이었습니다. 김운경은 전혀 자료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볼 때 풍류도적인 인물들, 최치원이라든가 김가기라든가 김운경 같은 사람에 대해서는 삼국사기에서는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최치원은 어쩔 수 없이 삼국사기에 열전이 있죠. 최치원 같은 사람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김부식도 삼국사기의 열전에서 최치원 열전을 썼지만 김가기나 김운경에 대해서는 전혀 기록이 없고, 김운경이 귀국할 때 당나라 황제가 신라 왕을 책봉한다는 조서를 들고 왔다는 기록 한 건만 남아 있습니다. 김부식이 사대주의자이기 때문에 당나라가 신라를 책봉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기록이니까 빼뜨릴 수 없으니까 그 기록이 한 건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풍류도적인 인물들에 대해서는 김부식이 질색을 하고 흔적을 안 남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김가기와 김운경 같은 인물이 있었다, 이런 것은 오늘날 우리가 이런 것을 기억해 두고 기억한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